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팡튜브.
다 15렙 만들면 되는 거죠. 다 15렙. 그쵸? 다 15렙 만들면 되는 거지. 이거 근데 많으니까 얘만 이렇게 써도 되지 않을까? 이 정도는 써도 되지. 악기똥이라고? 아까운 게 어딨냐고? 오케이, 골드 날리는 거보다 낫지. 맞다, 맞다. 그 생각도 맞다. 이거 5개 있는데 14, 15에 박으라고? 네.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. 소소해, 소소해, 소소해. 아. 이거 운이 없나봐, 얘들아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됐어, 오케이. 오, 휴. 이번에도 성공 안 됐으면 솔직히 좀 슬플 뻔. 슬플 뻔. 아, 가운데 빼고 쓰라고? 다 썼다고, 이 자식들아. 됐어, 됐어. 어휴. 아니, 출첵을 확인하라고? 아, 출첵했다고! 아, 나. <laughs> 예. 아, 님들 태양의 은총이 없어짐. 무슨 일이죠? 나 아까 태양의 은총 몇 개 있었어? 나 벌써 다 썼어? 뭐라? <laughs> 12개면 딱 한 번 쓸 수 있겠는데? 제발! 제발! <laughs> 존망 깨. 어라, 내 골드가 어디 갔지? 아, 제발. 야, 태양 은총 하나 남았다. 딱. 다 사라졌어. 에이. 짜증나.